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이 강의 일 번은 뭔 얘기더라? 뭔 얘기? 티비 분석하는 게 그냥 보는 건 좋아도 분석하는 건 어렵다. 그렇다는 얘기죠? 자, 가겠습니다. 세준이 간다. As a medium.
아, 이 번이요?
팔 번입니다. 팔 번. 그렇죠. Medium. 매체로서 텔레비전은 이제 매우 쉽습니다. 매우 extremely easy. 자, 뭐 하기가? 보기가 쉽습니다. 이거 보기가 쉽습니다. Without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Without
Appear,
아니고 그 뒤에 거 콤마 콤마를 건너뛰고 requiring 나오는 거죠.
require,
요구하는 거 없이요. 요구하는 거 없이 명백히 분명히 중간에 끼어 들어가는 거 문장을 수식하는 거는 부사로 해야 되죠. 그럼 답은 apparently. A great deal of effort. 엄청 많은 노력을 요구하지 않고서 보기가 쉽습니다. 그냥 뭐 티비 보는데 노력이 안 들어가지 당연히. 그죠? Uh, from the viewer. 시청자들에게 이런 얘기죠. 시청자에게 노력이 필요 없이 그냥 보기가 아주 쉽습니다. 티비라는 것은. 구 번. 그러나
however,
however, 그러나 while it is easy to watch television.
텔레비전 보는 거
이게 it가 뭐야?
아주
가주어. 진주어 선생님. to죠. While은 동안에 그러지 말고 여기서 뭐예요? 반면에 해야 되죠. 반면에. 그것은 자 쉽지만 뭐 하는 게? 티비를 보는 건 쉽지. 그죠? 쉽지만 it is hard. It 뭐야?
그 어렵대요.
가주어. 이게 또 진주어죠. 자, 뭐 하는 게 어렵다는 거야? Uh, write analytically about it. 뭐 하는 게?
분석적으로
그렇지. 분석적으로 부사 쓰고 있죠. 분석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글을 쓰는 것은 어렵습니다. 야, 티비를 갖다가 분석을 해서 이렇게 쓰려고 그러면 그건 또 어려워. 보는 건 쉬워도. 자, 여기 it는 뭐예요? 뭐에 대해 쓰는 거야?
그 텔레비전.
티비죠, 티비. 그죠? 어렵지 않죠? 자, 십 번까지만 봅니다. 자, 십 번 가서 If 만약에 you are studying communications, media study, social study, humanity or English.
이런 걸 공부를 한다.
그렇지. 네가 이런 걸 공부한다면 좋죠. You will probably 아마도 need 뭐 해야 될 겁니다. 근데 뭐 하거나 뭐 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 답은 either.
이걸
그럼 뒤에 뭐 나와? Or 이렇게 나오죠. Need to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 need 이렇게 to에 걸리는 거죠. 중간에 either가 들어가서 연결하는 거예요. Write about television program. 뭘 해야 되냐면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렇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대해서 글을 써야 할 겁니다. 또는 prepare and present project.
그 준비해야 되거나
그렇지. 준비하거나 present는 그렇지.
발표 또는
이건 제출하다, 발표하다 그럽니다. 프로젝트를 발표, 제출해야 할 겁니다. 자, 병렬 구조 나왔네. 잠깐. 여기 to write. 이게 A. B가 어디 있어요? To prepare. 이게 B죠. 자, about television. At some point, 어떤 점에서는 in the course of your study. 그러니까 이런 걸 공부를 하게 되면 네가 뭘 티비에 대해서 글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그지? 이때는 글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 분석하는 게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때 어려울 거다. 일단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죠? 자, 되셨으면 이 번으로 넘어가죠. 자, 됐나요? 넘어갑니다. 자, 이 번으로 갑니다. 형권이 갑니다. 이 번 뭔 얘기죠?
안전사고.
그죠? 매장 내에 이제 사고 막 미끄러지고 이러는데 이거 예방하기 위해서 뭐뭐 하느냐 뭐 있다는 거죠. 형권이 갑니다. 십사 번. 자, provision with non-slip flooring.
미끄러지지 않는.
그렇죠. 미끄러지지 않는, 미끄러지지 않는 flooring, 마루바닥이죠. 마루바닥에 provision이 뭐야? provision이. 음, 그 원래는 제공이란 뜻이죠. 이건 제공. 제공하는 건데 그게 이제 설비가 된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a good standard of light. 조명이 이제 좋은 표준이야. And 그리고요, need block aisle. aisle이 뭐야? 어, 통로, 통로를 block 막을 필요, 통로를 막을 필요를 늘려야 돼, 줄여야 돼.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 Minimizing during the restocking of merchandise. Merchandise라는 거는 상품이야, 그죠? 그지? 상품을 restock이니까 다시 채우는데 채우다가 자꾸 지금 거기다 복도를 막으면 안 되잖아, 그지? 어, 그런 거를 줄이는 거. 자, 그러면 주어가 지금 몇 개야?
Provision 에스 원, good standard 에스 투, 에스 쓰리, minimize. 몇 개야? 세 개. 그러면 동사는 is are야. 어. 자, 요런 것들은 말이죠. Typical, 아주 전형적인 measure, 방법입니다. Many stores, 많은 가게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답은? Use죠, use. Them을 안 쓰는 건 앞에 있잖아, 그지? 그럼 요게 요 that이 접속사의 관계대명사야. 오케이, 관계대명사죠. 여기 목적 없잖아. 그죠? 음. To reduce such accident. 그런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가게들이 사용하는 전형적인 조치입니다. 안전조치에 자, 이런 것들은 아주 전형적인 조치라는 얘기야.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에 이제 전형적인 조치가 나온 거고요. 밑에 보니까 other measure가 나오죠. 그러면 이 두 개가 이제 반대인 거지. 그게 이제 보편적인 거고, 그거 말고 또 뭐가 있느냐? Include 포함합니다. 뭘 가지고 있냐면 wearing a suitable footwear by employee.
어떤
그러죠. 적합한, 그렇지. 신발, 신발, 신발을 wearing 착용하는 거. 목적어죠. 누가? Employee. 누가? 어, 직원들이. 그 다음에 adequate handrail on stairway.
적절한
그렇지. 적절한 handrail, 난간, 난간. On stairway. 계단, 계단. 계단에 난간이 적절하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highlighting any floor level change.
강조해야 강
그렇지. Highlight는 강조 표시. 어떠한 floor 층의 바닥의 레벨 높이, 높이. 갑자기 높이가 갑자기 팍 높아지거나 갑자기 낮아지면 그 표시해 주라는 얘기지. 그지? 왜 이런 짓거리 하는 거야, 지금? 왜 하는 거야, 이거?
사고예요.
매장 내에 일어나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And 그리고 procedure 조치 to ensure quick and effective response to any report of floor damage and spillage.
보장하다.
오케이. 보장하는, 뭘 보장하면 빠르고 효과적인 대응, response, 대응을 보장하는 조치. 뭐에 대한 대응이냐면 floor damage가 뭐야?
그 하고 바닥에
그죠? 바닥에, 그렇지. 바닥 손상. 어, 바닥 손상이 깨졌는데 바닥이 이상한데요? 그러면 빨리 가서 조치하는 거지. 또는 spillage 뭐야?
엎지고.
그렇죠. 엎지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빨리빨리 대응하는 거. 그런 조치. 자, 그러면 여기는 목적어가 몇 개 나왔어요? Wearing 목적 일, Adequate handrail 목적 이, Highlighting 목적 삼, Procedure 목적 사. 네 개 나온 거야. 그렇죠? 자, 매장 내 안전사고 예방하는 조치들을 쓴 겁니다. 넘어가면 삼 가 삼 번 갑니다. 삼 번 뭔 얘기죠?
커뮤니케이션이
음, 그렇게 써있죠? 네. 커뮤니케이션이 이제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이 말이지. 자, 첫 번째 거 써주는 겁니다. When a person watches a television movie or the compact disc,
사람이
그렇죠. 한 사람이
텔레비전 영화를
티비 영화를 보거나 compact 씨디, 씨디, 씨디죠.
그
씨디를 들을 때 답은
리스
오케이, listens. 자, 어, 병렬 구조죠. 여기 B야, A 어디 있어요?
watch
Watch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자, 그것은 아, 상당히 분명합니다. Re 답은 clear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무조건 부사지.
음,
Reasonably, reasonable. 자, 그것은이 뭐예요? It가
위에 문장
어? It가 그렇지, 가죠.
가서
진주가 됐어요? 어, 이거 다 어, 진주어죠. 자, that 이하는 분명합니다. 엄청 분명합니다. 뭐가 분명하냐면, 자, 이제 요 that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뭐가 분명하냐면, prime purpose of communication. 커뮤니케이션의 주된 목적이 is 뭐다? Entertainment. 뭐야? 오락이다. 오락이다. 이건 확실합니다. 다시. 티비 영화 보거나 씨디 들을 때 목적이 뭐라고? 목적이 뭐야?
오락하는
오락이야, 오락. 자, 그러면 첫 번째 목적이 뭐야? 이 오락입니다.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텔레비전하고 그 다음에 어, 커뮤니 컴팩트 디스크, 음, 이것도 매체죠. 자, 하나 더 이십 번 갑니다. Television news show 이거 좋습니다. Might 티비 뉴스 쇼가 보는 거야? 뉴스 쇼를 보는 거야? 늘 답은
Be watched.
Be watched. 어, 봐질지도 모릅니다. 왜요? To gain, to gain information. 뭐 하기 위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
오케이. 자, 보세요. 정보를 얻기 위해서라 그랬으니까 이 정보 얻는 게 또 뭐냐면 목적이지. 됐나요? 여기도 목적이고. 그렇지? 그러니까 첫 번째 목적이 뭐였어? Entertainment. 그 다음에 또 정보 얻는 거. 이런 거죠. 아, but, 그러나 television station, 티비 방송국은 뭐 이래? 티비 방송국은 are well aware of, 잘 알고 있습니다. 중요성을. 뭐의 중요성이냐면 presenting, present 뭐다?
제출하다.
어, 제시하다, 제시하는, 뉴스를 제시하는데 어떻게? In entertaining fashion. 오케이. 자, 여긴 in 했고 fashion인데 이 fashion이 way랑 같은 말이야. 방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Entertaining. 오락적인 즐거움을 주는 방식으로 이 말이죠. 왜 그래? 자, 첫 번째 목적이 뭐였어 아까? 주된 목적이 뭐라고? 오락이었잖아. 자, 이제 이거에 따라 내려온 거지. 그지? 아, 정보를 얻는 거지만 거기에 이제 기본적인 목적은 뭐다? 오락, 재미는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음, 이십이 번도 내려갈게요. 하나 더. 정권이. You might argue.
주장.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That라고. Listening 주어죠. To the radio in the morning.
아침에 라디오를 듣는
그렇죠. 아침에 라디오를 듣는 것이, 자, 왜? To check the traffic condition.
교통 상황을
교통, 그렇지. 상황을 체크하기 위해서. 여기 위해서죠. 위해서. 자, 여기 위해서라 그랬으니까 이건 목적이란 얘기죠. 이거 목적. 자, 교통 상황을 체크하기 위해서 라디오를 듣는 것은 주어는 listening이에요. 답은 is야?
Is요.
Is. 그렇죠. 이게 뭐야? 이 목적이 뭐야? 그 체크하는 목적이 뭐야? 그러니까 아까 위에 나온 목적이 두 가지였잖아. Entertain하고 뭐 어, 정보 습득이잖아. 그럼 그 중에 뭐야 이거? 오케이. 그래서 여기 빈칸도 되는 거예요. Information gathering 이거죠. 이거. Information gathering. Information gathering. 됐죠? 그 목적이 하나야, 여러 개야?
여러 개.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사 번까지 하고 일단 브레이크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넘어가시면 뭐가 나오냐면 오케이. 뭔 얘기지 이거?
영향
영향을 줘요?
네.
누가 영향을 줘?
I.
왜?
그 위가 작아서.
오케이, 뭐 그딴 얘기죠? 자, 이십구 번으로, 이십구 번으로 바로 갈게요. 이십구 번 갑니다. 세준 갑니다. 자, 문제는 말이죠. is 뭡니다. What that?
그, 네?
오케이, that. 자, 뒤에 문제가 완전하겠죠? Many times, 여러 번. The only food, 유일한 음식은 to family, 가족들에게 이용 가능한 유일한 음식은 답은?
consist.
그렇지. Only food 단수니까 consists of vegetables and roots. 자, 여기도 병렬 구조인데 vegetable 그 다음에 roots 이렇게 연결된 거지. 근데 뿌리인데요. High in fiber. 섬유질이 풍부하지만 low in calorie. 칼로리는 낮은 뿌리. 이렇게 뿌리, 이렇게 야채 이렇게 두 개. 이걸로 구성이 됩니다. 다시. 야, 문제가 뭐냐면 말이야. 가족들한테 가용한 어, 식품이 뭐라고? 야채, 뿌리 이런 거래. 근데 그 칼로리는 낮대요. 그죠? 자, 봐봐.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거 하나 체크할 건 consist는 뭐 쓰면 안 돼? 수도 큰 비리 어서 심성 하래 뭐 이거.
형태.
그렇지. 그러니까 is consisted of 땡 이거 쓰면 안 돼요. 그렇죠? 자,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자, 세준. Small children, 작은 아이들은 as, as 중간에 껴들어갔네요. as, as.
그
자, 이거 해석 잘해야 돼요. 요거 as, as가 중간에 껴들어갔어. as 형부에서 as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올 경우에 이게 이제 문장 앞으로 들어왔다. 그러면 요게 as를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할지라도 they try
그들은 노력했다.
어떻게?
열심히.
열심히죠. 답은 hard죠, hard.
Hard.
그러면 아, 그들이 아무리 노력을 아무리 열심히 노력할지라도 이렇게 해야 돼요. 지라도니까 여기 as 지라도로 해야 돼요. 지라도. 아무리 노력할지라도 그들은 애들이죠. Cannot eat, 먹을 수가 없습니다. The amount of a vegetable, 야채 양을 먹을 수 없습니다. 필요로 되는, 필요한 needed 이렇게 되죠.
Need.
왜냐면 왜 충분한 야채를 못 먹냐 말이야, 애들이. 왜냐면 걔네들은 don't have enough room. 뭘, 뭐 하기 때문에? 충분한 룸이 뭐야?
공간.
공간이죠, 공간. 공간. 복수 쓰면 안 돼요. a 붙여도 안 되고. 그들의 위 안에 충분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애들은 그 필요로 되는 충분한 야채 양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영양실조에 걸리고 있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